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읽어주는 책, 다둥이 책아빠. 오늘은 책아빠 86일차고요. 오늘 읽어드릴 책은 12달 우리 음식, 12달 우리 음식 공부하러 한번 가볼까요? 새해 첫날 떡국을 먹어요. 때때로 곱게 차려입고 하얀 떡국을 먹어요. 떡국만 먹나요? 아니요. 나이도 한 살 먹어요. 정월대보름 달님이 두둥실 뜰 때 먹는 밥. 찹쌀, 차조, 수수, 팥, 콩 5가지 곡식을 넣은 오곡밥. 고구마 순나물, 도라지나물, 고사리나물, 취나물, 버섯나물 9가지 묵은 나물이랑 먹는 밥. 꽃피는 3월이에요. 찹쌀 반죽 똑똑 떼어 동글동글 굴리고 납작납작 눌러 진달래 한 송이. 떡에도 분홍꽃이 피었어요. 맛도 좋고 눈도 즐거운 진달래 화전. 단오에 먹는 떡은 수리치떡. 수리치 뜯어 넣은 수리치떡. 집안일 술술 굴러가라고 수레바퀴처럼 술술 굴러가라고 수레바퀴 모양 수리치떡 꿀떡꿀떡 먹어요. 햇살 뜨거운 여름, 벌거숭이들 시원한 물속으로 풍덩풍덩 뛰어들 때 구슬처럼 동글동글 빚은 떡 꿀물로 퐁당 퐁당 들어갔어요. 시원한 수단, 달콤한 수단 한 그릇 더 주세요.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날, 주룩주룩 비 내리는 날 햇밀로 만든 햇국수를 먹어요. 국숫가락 후루룩 삼켜요. 국수 국물 벌컥벌컥 마셔요. 바글바글 끓는 뚝배기 속에 닭 한 마리. 닭 한 마리 뱃속에 뭐가 들었나? 찹쌀밥이 들었네. 인삼이 들었네. 대추가 들었네. 땀 뻘뻘 흐르는 한여름에 땀 뻘뻘 흘리면서 먹는 삼계탕. 삼계탕 먹고 한여름 더위를 이겨보자! 밝은 달 아래에서 송편을 빚어요. 둥근 달 닮은 송편을 빚어요. 송편을 예쁘게 빚으면 예쁜 딸 낳는다지요. 솔잎 깔고 쪄내면 솔향기 솔솔 나는 송편. 추석날 조상님께 먼저 드려야지요.
국화 새송이를 찻잔에 띄우고 가을을 마셔요. 노란 빛이 곱구나. 눈으로 마시고, 국화향이 좋구나. 코로 마시고, 은은한 향이 좋구나. 입으로 마셔요. 차 마실 때 함께 먹으면 더 좋아라. 꽈배기 타래가도 먹어요. 생강즙 넣은 타래과. 생강 냄새 좋고 꿀 바른 타래가 꿀맛 좋고. 밥알 동동 자달 동동 식혜. 살얼음 사각사각 입에서 사르르 녹는 식혜. 한 대접 들이키면 끄 소화도 잘 되는 식혜. 추운 겨울밤 차가워서 더 맛있는 식혜. 식혜 옆에 쫀득쫀득 참깨강정 들깨강정, 고소고소 참깨강정, 향긋향긋 들깨강정. 밤이 가장 긴 날, 동짓날 귀신 멀리 쫓는 붉은 팥죽. 대문에 한 그릇, 장독대에 한 그릇 놓고 동지 팥죽을 먹어요. 팥죽 속에 숨은 새알심도 먹어요. 나는 4살이니까 4개, 누나는 6살이니까 6개. 나이만큼 새알심을 먹어요. 섣달 그믐은 한 해가 끝나는 날, 한 해를 정리하는 날. 갖가지 나물, 남은 음식 쏟아넣고 썩썩 비벼 비빔밥 한 그릇. 우리 모두 둘러앉아 너 한 숟갈, 나 한 숟갈, 한 숟갈 한 숟갈 떠가면 뚝딱 동나네. 우리 전통 음식이 엄청 다양하네요. 못 먹은 음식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한번 먹어봐요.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는 구석구석 털과 주름과 점. 우리 몸에 난 털과 주름과 점이 어디 어디 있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보러 갈게요. 동글동글 까만 구멍 콧구멍이야. 콧구멍을 벌름벌름 크게 벌리면 삐죽삐죽 코털이 보일라 말라. 코털은 동글동글 콧구멍 안에 숨어있는 털이야. 이번에는 눈에 띄는 털을 찾아볼까? 옆으로 옆으로 나란히 나는 눈썹, 아래로 아래로 길게 나는 머리털, 눈 위로 아래로 촘촘히 나는 속눈썹, 그리고 보송보송 온몸에 나는 솜털. 이름은 달라도 모두 털이지.
그런데 보송보송 솜털은 왜 나는 거냐고? 솜털은 살갗을 보호하고 몸에서 열이 빠져나가지 않게 해주지. 추워지면 털이 바짝 서면서 털 사이에 공기가 모여 더워지면 털이 누우면서 공기가 흩어지지. 머리털도 몸을 보호하는 건 마찬가지. 햇볕으로부터 머리를 보호해주고 바람도 막아줘. 머리털은 외부의 충격도 흡수해주지. 또 머리털로 한껏 멋을 낼 수도 있어. 다른 털들은 또 어떻고? 코털과 깃털은 더러운 병균이나 먼지, 벌레 따위가 콧속이나 귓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주지. 눈썹은 빗방울이나 땀방울이 눈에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주고, 속눈썹은 벌레가 눈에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줘. 이마에는 굵은 선들이 구불텅 구불텅, 눈 옆에는 가는 선들이 짜글짜글. 우와, 할머니 얼굴에는 주름이 참 많다. 화가 난 사자처럼 어흥 얼굴을 찡그리면 눈과 눈 사이에 굵은 선들이 움푹 움푹. 어때? 주름이 생겼지? 주름은 살갗이 늘어나는 곳에도 있어. 손가락 마디와 팔꿈치, 무릎에 있는 주름을 봐봐. 빨대에 있는 주름처럼 쭈글쭈글하지? 주름이 있어서 팔과 다리를 쉽게 구부릴 수 있어. 주름이 없다면 살갗이 당겨서 뻣뻣하게 움직여야 할걸? 주름은 또 어디에 있을까? 그래, 손바닥과 발바닥에도 있어. 동글동글 물결무늬가 있고 길쭉길쭉 줄무늬도 있지. 동글동글 물결무늬는 고유한 무늬. 손가락마다 다 다르고 사람마다 다 다르지. 이 무늬 덕분에 미끄러운 컵도 잘 잡을 수 있어. 동글동글 물결무늬는 나이가 들어도 바뀌지 않아. 그래서 이걸 보고 범인을 잡을 수 있는 거지. 입술은 또 어떻고? 밥 먹을 때는 오물오물, 화가 날 때는 삐죽삐죽, 하품을 할 때는 쭉 주름이 있어서 여러 모양으로 바꿀 수 있어.
입술 위 동글동글 까만 점 하나. 몸에는 털과 주름만 있는 게 아니야. 작지만 특별한 점도 있다고. 오돌토돌 파달만한 점, 매끈매끈 깨알만한 점. 점은 생김새가 가지가지야. 태어날 때부터 있는 점, 자라면서 생긴 점, 상처가 굳어져서 생긴 점, 점은 생기는 이유도 가지가지란다. 그런데 눈 밑에 깨알 같은 점이 많다고? 그건 주근깨야. 햇빛을 오랫동안 쬐면 주근깨가 더 진해지기도 하지. 새까만 머리털과 굵고 가는 주름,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것들이야. 동글동글 까만 점과 깨알 같은 주근깨, 사람마다 다른 특별한 것들이야. 모두 모두 소중한 우리 몸의 일부분이라고. 그냥 있는 것들이 아니었네요. 우리 몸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들이었어요. 오늘 동화책 재미있었나요? 내일 또 만날게요. 안녕. 아빠가 사랑해.